지난 일 일 대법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에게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내렸어요. 이 후보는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이 심에서 무죄를 받았었죠. 그런데 파기환송이 무엇일까요? 오늘은 대법원의 파기환송과 파기자판에 대해 알아봐요. 오늘날 많은 나라들이 일 심 지방법원, 이 심 고등법원, 삼 심 대법원 의 삼 심제를 채택하고 있어요. 같은 사건에 대해 최대 세 번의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삼 심인 대법원은 일 심, 이 심과 달리 피고인의 잘잘못을 따질 수 없고 일 심과 이 심 재판부가 법률적으로 잘못 해석한 오류만 검증해요. 이 과정에서 이 심 판결에 문제가 있다면 파기를 할 수 있어요. 파기는 상급법원이 하급법원의 재판을 문자 그대로 깨뜨려버린다는 뜻이에요. 파기환송은 하급심에서 올라온 판결문을 깨버리고 다시 판결하라고 돌려보내는 것이죠. 대법원이 파기환송을 하면 고등법원은 대법원의 판결을 따라야 하며 이전에 이 심을 한 재판부는 다시 재판을 담당할 수 없고 새로운 재판부가 배정돼요. 파기자판은 대법원이 원심 판결을 파기하지만 다시 고등법원으로 사건을 돌려보내지 않고 직접 판결하는 것을 의미해요. 형사소송법 제삼백구십육 조에서는 이미 원심에서 조사된 증거만으로 충분히 판단할 수 있을 경우에는 대법원이 직접 판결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어요. 다만 파기자판은 민사재판에서 가끔 등장할 뿐 형사재판에서는 서진 룸살롱 사건 등 극히 예외적인 경우에만 적용되었어요. 지난 일 일 대법원 선고 전 국민의힘 등에선 대법원이 파기자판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공직사건법 위반이라는 점에서 사회적 중요성이 크며 항소심 판결이 법리적으로 부당하다는 것이 이유였죠. 그러나 처음부터 이 후보 사건은 파기자판할 사건이 아니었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선례가 많지 않은 만큼 양형이 중요한 공직선거법 사건을 파기자판으로 양형까지 결정짓기는 어려웠을 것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의견 대립으로 인해 이번 사건에서 대법원이 원심을 파기하더라도 파기환송을 할지 파기자판을 할지 관심이 몰렸었죠. 대법원의 파기환송 결정에 전국 법관들이 모여 회의를 하거나 정치권에서도 여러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대법원의 이러한 결정이 향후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돼요.